생방송 투데이 수요일 첫 순서는 이슈투데이입니다.
네, 지난 주말 당진에서는 합덕 연꽃 축제가 열렸는데요. 자, 후백제 견훤이 축조했다고 잘 알려진 이 합덕제는요, 여름철마다 정말 예쁜 연꽃이 피어나기로 유명한 곳이죠.
음. 네, 맞습니다. 전국에서 모인 관광객들이 다채로운 행사를 체험하면서 생동하는 당진을 느낄 수 있었는데요. 오늘 이슈투데이에서는 함께 여는 당진시의 미래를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 지금 스튜디오에 오성환 당진시장 자리해 주셨는데요. 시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시장님 시청자분들께 간단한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당진시장 오성환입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 또 당진 시민 여러분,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시장님, 민선 팔 기가 시작된 지 벌써 사 년 차에 접어들었는데요.
예, 예,
그동안 발로 뛰는 행정을 통해서 많은 노력을 해오셨다고 들었습니다.
예.
지난 삼 년 동안 대표적인 성과가 있다면 말씀 부탁드립니다.
제일 큰 성과는 인구 증가에 있습니다.
네.
네.
아, 당진이 오십 년 만에 십칠만 인구를 달성했어요.
야, 오십 년 만에 돌파를 했군요.
예, 예, 예.
네.
그리고 실제 정주 인구는 이십만이 넘습니다.
아, 네.
네.
예, 이렇게 인구가 증가하는 이유는 투자 유치, 기업 유치에 있다고 봅니다.
음.
네네.
저희들이 현재 투자 유치한 게 한 십오조 정도 돼요.
네.
대기 물량까지 하면 약 십구조
음.
오.
정도가 되고 있습니다.
네.
이 십구조 이 금액으로 보면 기초자치단체에서는 제일 탑으로 있고요.
야, 그렇군요.
또 광역 시도까지 합쳐도 십 위 안에 들어요.
네네.
아,
어?
약
충남 전체로 보면 비중이 어떻게 되나요? 비율이.
네.
충남에서는 당연히 당진이 일 위죠.
어,
네.
예, 그만큼 투자 유치, 기업 유치가 당진에 되고 있다.
네. 네.
네.
그래서 일자리가 창출되고 있거든요.
어, 자연스럽게 고용률도
네.
예, 예.
네네.
올라가겠네요.
그래서 남자 고용률은 전국 일 위예요.
아, 그래요?
야, 그렇군요.
월등히 일 위죠.
네네.
네.
그만큼 당진에 일자리가 넘치고 있다.
음.
네.
그래서 인구가 늘고 있다.
네, 이렇게 일자리 정책으로 인해서 수상 내역도 있다고요.
그게 성과입니다. 예,
음.
네네.
예, 고용노동부에서 어, 작년에 일자리 대상 최우수상을
네.
아,
오, 아유, 축하드립니다.
수상을 했습니다. 예, 예.
<laughs> 네.
네.
어, 그렇군요. 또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엄청난 투자를 하셨는데요.
예.
어떻게 이렇게 많은 성과를 올리게 되셨는지 비결이 좀 궁금하거든요.
이제 전국적으로 보면 지역 소멸, 인구 소멸이 화두잖아요.
네. 네네.
네, 맞습니다. 지역의 고민이죠.
제가, 예, 제가 볼 때 이 전국에 이삼십 년 뒤에 자치단체 칠십 퍼센트가 소멸된다.
네.
아.
아,
이렇게 통계가 나오고 있어요.
네.
네, 안타까운 현실이네요.
예, 이 인구 소멸, 지역 소멸을 방지하려면은 일자리가 있어야 되고 투자유치 기업유치만이 살 길이죠.
네네.
네.
그래서 저뿐만이 아니고 우리 직원들이 투자유치 기업유치를 위해서 발로 뛰고 있죠.
음.
어, 어떤 노력들이 이루어지고 있을까요?
네.
예, 이 기업들을 다 찾아다니면서
네.
네.
투자유치 기업유치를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그런 노력이 있기 때문에 에, 우리가 당진이 이 투자유치가 많이 된다.
네네.
또 행정 내부에서는 이 인허가를 빨리 해줘야 되잖아요.
네. 아, 인허가
아.
예, 이 당진이 예전에는 인허가가 안 돼서 투자 회피 장소였었어요.
단축을 위한 노력을 하고 계시는군요. 네네.
아, 그랬군요.
그래서 아예 허가과를 없애서 인허가를 제일 빨리 해주고 있죠.
네. 아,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지겠네요.
예, 인허가 기간이 단축돼서 그런 행정 시스템이 있어야 투자유치 기업유치가 되잖아요.
네.
네.
네네.
그래서 행정 내부적으로도 그런 시스템을 지금 갖추고 에, 전폭적으로 이렇게 인허가를 지원해주고 있다.
오. 네. 그리고 또 당진이 철강 도시라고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맞아요.
들었습니다. 네.
이제 당진이 이제 철강 도시기 때문에
네.
네.
에, 업종 다변화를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에, 그래서 지금 추진하고 있는 게 에, 드론 산업
음.
어.
지원센터도 개설해서 하고 있고, 또 수소 분야, 아, 수소 분야에 약 육조 원 이상을 투자 유치했어요.
네. 어, 그렇군요.
네.
그래서 수소 분야에서는 전국에서 제일 빨리 당진이 달려가고 있다.
아, 당진이 이제는 정말 투자하기 좋은 도시가 되었겠어요.
예, 예,
네.
네.
그렇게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시장님 말씀을 이렇게 쭉 들어보니까는요, 당진은 진짜 머무르는 도시가 아니라 앞으로 미래를 위해서 나아가고 있는 도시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드론 산업에서도 엄청난 투자를 하고 있고, 또 이 미래 에너지원이라고 불리는 수소 분야에 있어서도 정말 발빠르게 노력을 하고 계시잖아요.
예,
그런데 이 당진 하면은 또 빼놓을 수가 없는 게 이 청정 바다가 있고 또 간척지가 있는 도시여서 그런지
어.
맞아요.
아무래도 농어업 분야에서도 엄청난 정책을 추진하고 있다라고 들었습니다.
음.
이 부분에 관련된 설명도 부탁드릴게요.
예, 예. 당진은 농업, 어업이 공존하고 산업이 공존한 도시죠.
네.
네.
예, 어업 분야도 이제 예, 잡는 어업에서 기르는 어업으로 이제 방향을 틀어야 되잖아요.
음.
음, 네.
그래서 스마트 양식장이 공모사업에 이백억짜리, 사백억짜리 두 번이 됐어요.
어. 야,
네.
그 육백억이 스마트 양식장이 지금 현재 추진되고 있고, 또 수산물 클러스터 천구백억짜리가 기재부를 통과해서 케이디아이 지금 심사 중이에요.
그렇군요. 네. 네네. 오.
이 장점이 뭐냐면 당진에 엘엔지 기지가 들어와요.
네.
가스공사에서.
네.
음, 네.
엘엔지 기지에서 어, 스마트 양식장, 수산물 클러스터까지 이 배관, 냉열 배관을 연결해요.
네.
그러니까 운영비가 적게 들죠.
오, 그렇네요.
그래서 경쟁력이 있죠.
아.
네네.
그래서 이제 전국 최초예요. 이렇게 대규모로 하는 게. 예, 전국의 예, 스마트 양식장 클러스터를 당진의 시범 케이스 모범적으로 지들이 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네네. 야.
또 하나는 이번에 스마트팜
네.
네.
삼십육만 평 유치를 했어요.
아. 네,
엠오유
음.
대규모.
체결했는데 이게 전국 최대 규모예요.
야, 삼십육만 평이 저는 가늠이 안 가거든요.
우와.
예,
저도요.
얼마나 큰 거예요?
<gasps>
상당히 크죠.
<laughs> 네.
네.
그 일 단계가 있고 이 단계, 삼 단계 또 추진이 돼요.
오. 네네.
아.
어, 이 규모는 전국 최대고, 또 폐열을 철강 단지가 있어요.
네.
네.
철강 단지에서 폐열을 끌어다 쓰는데 폐열을 이용한 스마트팜은 세계에서 제일 커요.
오.
어.
어, 삼십육만 평이. 또 우리가 유치하면서 거기에 청년 농업인들한테
네.
네.
오.
임대를 해줘요.
네네.
아.
임대를. 거기가 십사만 평 이상을 임대를 해주는데, 사실상 이 스마트팜 단지가 경쟁력이 있는 거는 이 열을 공급을 해줘야 되잖아요.
네. 네. 네네.
네.
예, 유리 온실이니까 열 공급의 육십칠 퍼센트를 절약할 수가 있어요.
네. 오,
아, 그렇
철강 단지에서 빼서 쓰기 때문에, 예, 금액으로 치면 한 백억이 넘죠.
그렇군요. 네. 네. 야.
그래서 전국 스마트팜 중에는 제일 경쟁력이 있다.
음.
그렇군요.
어, 그래서 예,
아니, 그리고 또 말씀 중에 청년 농업인 확대를 위해서는 여가나 또 육아에도 신경을 좀 쓰고 계시다고요?
음.
예, 저희들이 이제 보금자리 주택을 공모사업에 백억 공모사업에 됐어요.
네네. 네. 필요하죠. 오, 네네.
네.
그래서 청년 농업인들한테 아예 주택을 지어서 어, 거기서 기거를 할 수 있게,
네. 어, 공동 육아도 할 수
네, 실제로
예,
있고요.
청년 농업인들이
그런 게 다 들어가죠.
네.
증가를 했나요?
보금자리. 예, 예.
실제로 증가를 했나요? 청년 농업인들이?
청년 농업인이 제가 취임할 때 이백삼십 명 했어요.
네.
네.
지금 이제 왜 청년 농업인이 필요하냐면 당진의 농업 인구가 이만 삼천 명이에요.
어,
음.
근데 청년 농업인이 이백삼십 명, 일
많습니다. 네. 오,
어, 네.
퍼센트죠.
네.
이 당진의 농업에 미래가 없잖아요.
그럴 수도 있겠네요.
오, 네.
그래서 천 명을 목표로 지금 뛰고 있어요.
네네.
아.
그래서 지금 몇 명이 됐냐? 오백팔십팔 명까지
어, 두 배
와.
늘었죠.
이상 수치가 늘었습니다.
네.
예, 삼 년에 이백삼십 명에서 오백팔십팔 명이
곧 천 명이 될 것 같은데요. 네.
와.
늘었고, 이제 이런 스마트팜 대형 청년 농민한테 임대를 해주면 곧 천 명이 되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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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농업 쪽도 당진의 미래가 밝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네.
네, 이렇게 시장님 말씀을 듣다 보니까요. 당진에 정말 일자리도 많고 청년들의 활력이 넘치는 도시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예.
시장님께서는 지역의 정주 여건에 대한 중요성을 매번 강조해 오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최근에 종합병원도 유치하시고 자사고 건립도 추진하고 계시다고요.
예.
제가 취임해서 그 파악을 해봤어요.
네.
당진의 이 직장을 다니면서 외지에 주민등록 든 인구, 출퇴근하는 인구 몇 명이냐?
네. 음.
만 육천 명이에요.
어.
아.
만 육천 명이 외지에 주민등록 두고 출퇴근하죠.
네.
왜
그렇군요.
어, 가족까지 뭐 한 사만 명이 넘죠.
그럴까요? <laughs> 네.
네네.
그래서 천 명을 표본조사 해봤어요.
네네.
아.
근데 거기에 결론이 뭐냐? 교육, 의료, 공원
아.
음.
이런 게 미비하다. 정주 여건이 미비해서 당진에서 출퇴근 외지로 한다.
그렇군요. 네네.
이거예요.
네.
그래서 예, 당진의 투자치 이 기업치가 전국 최고잖아요.
네. 좀 어떻게 해결을 하셨을까요?
근데 이 정주 여건을 확보하지 못하면 투자치 할 의미가 없죠.
네. 맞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정주 여건을 해야 되는 게 교육, 의료, 또 공원 이런 거잖아요.
공원. 네.
그래서 교육, 의료 이거는 자사고고 종합병원은 현대제철에서 이번에 엠오유 체결했어요.
오. 아, 네.
<gasps> 그래요?
전격적으로 당진의 자사고 종합병원을 현대제철에 해주기로 했어요.
네네.
네.
그래서 당진의 정주 여건이 해결이 되잖아요.
네.
어, 당진의 미래가 비전이 있고 희망이 있죠.
네.
네.
예, 그런 쪽에 적극적으로 저희들이 추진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또 전국 최초 에이아이 챗봇이 탑재된 사업도 있다면서요?
예, 예, 이 독거노인들한테 이미 이백오십 대를 인형을 지급했어요.
네네.
네.
어, 네.
이 챗지피티가 탑재가 됐죠.
네.
네네.
이 대화가 다 되죠.
네.
그 노인분들이 효돌이, 예,
음, 그 로봇 이름도 있나요? 효돌이.
음.
<laughs>
이 효돌이가 전국 최초로 우리가 공급을 했는데,
어. 네.
네.
예, 어르신들이 너무 좋아해요.
<gasps> 어,
오.
이 효돌이가 없으면 안 돼.
실제로 어떤, 아, 어떤 에피소드 같은 거 있을까요?
어.
재밌는 에피소드?
예, 이게 이제 대화가 다 되잖아요.
네네.
노래 불러달라면 노래 불러주고,
네.
어.
<laughs> 말동무.
이러다가 이제 도로, 이제 이러, 이러다가 와서 뭐라고 하냐, 어른들이 아이고 나 죽겠네 이렇게 했는데 소방대가 출동했어요.
네. <laughs> 네.
아이고, 네.
네.
소방서하고 연결이 돼 있어요.
네네.
네.
그래서 소방서가 출동을 자주 하잖아요.
아, 그 말
어.
예, 예, 예.
그대로 알아들은 거군요.
네네.
그래서 지금 어떻게 했냐, 자꾸 출동하고 하니까 나 살려줘 이렇게
네.
아, 웃지 못할
아.
해야
에피소드.
네.
예, 출동하도록. 그래서 교육을 다 시켰죠.
네.
예, 그래서 효돌이가 인기가 최고다.
아. 네.
그래서 당진에서 시작돼서 전라남도 도지사가 이천오백 대 공급하고 또 경기도 화성시 이런 데가 아, 효돌이가 많이 공급이 되고 있죠.
어. 네. 아, 그렇군요.
효돌이가 정말 효자네요.
예,
네.
네.
네, 시장님, 정주 여건 개선에 또 중요한 부분이 아무래도 공원일 것 같은데요.
예,
앞으로 당진의 호수공원이 새롭게 조성된다면서요?
예, 호수공원이 제가 이제 선거 공약이고 또 용역을 했어요.
네.
용역을 해서 호수공원에 대해서 주민 설명회를 했고 또 후보지 세 군데를 지정해서 한 군데로 어, 압축을 했죠.
네.
네.
네네.
한 군데에 이제 예, 지역 주민이 여론조사 해보니까 한 거의 칠십오 퍼센트, 팔십 퍼센트가 찬성이에요.
어, 네.
음.
그래서, 어, 용역을 계속 진행해서 농림부에서 농지지정 협의를 했고 또 충청남도 도시계획심의위원회를 통과를 해서 도시계획 시설 결정을 받았어요.
네네. 음.
그래서 현재 절차는 다 이행을 하고 있고 이번에 보상협의체가 들어가요.
네.
네.
어, 육십사 명 토지주 보상협의체 들어가서, 어, 다음 달부터 감정평가에서 협의 보상이 들어간다.
아.
그래서 이 호수공원이 절차대로 되면
네.
언제쯤?
이십칠 년도 말에
오, 네.
아,
공사가 끝나요.
공사가 완료되고요.
네.
예, 그래서 이십팔 년도 초에, 예, 개장을 한다.
네.
시민들이.
이런 목표로 현재 추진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방- 시장님 다- 마지막으로 시청자 여러분과 당진 시민분들에게 마지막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예. 예. 제가 취임할 때 발로 뛰는 시장이 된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네. 네네.
네.
그래서 발로 뛰는 시장이 되고 또 직원들도 같이 발로 뛰었어요. 그래서 투자지 기업지가 제일 많이 들어오는 지자체, 또 제일 발전하는 도시로 변모를 했어요.
네.
또 앞으로도 제가 직원들과 발로 뛰어서 제일 발전하는 도시로 제가 만들고 또 살고 싶은 도시, 이사 오고 싶은 도시로 만들겠다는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시청 직원분들과 함께 앞으로도 적극적인 행정을 추진하는 모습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시장님 오늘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